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쪽집게입니다. 대박 종목 꾸준히 추천드리는 쪽집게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 남겨주신 개별 종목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MG제약, 세운메디칼, 일신바이오, 삼성제약, 현대바이오, 오텍, 드림시큐리티, 부광약품, 대웅, 태경비케이, 덱스터, 에스엠라이프디자인, 드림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CMG제약입니다. CMG제약 차트 구간은 금요일의 하락 구간이 솔직히 많이 아쉬운 흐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차트상 거래량이 많이 나타나지 않았으며 월요일 구간에서 오천삼백 원 라인을 지지하는 것을 포착하면 다시 한번 상바닥 구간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상향 추세 잡힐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또한 꾸준히 상승하는 추세이고 CMG제약의 대핍조 발표가 계속 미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개인적으로 차트 흐름상 오천이백에서 오천삼백 원 구간을 계속 지지해주는 흐름을 보이며 모멘텀 부각과 함께 상방으로 상승 구간 충분히 잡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의 개별 종목이라면 하루 거래량이 실리면서 빠지지 않는 이상 지속 홀딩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세운메디칼입니다. 세운메디칼은 주사기 관련 종목입니다. 현재 라인을 지키기 위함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며 진입 여부는 육천 원 초반 구간에 한번 진입 여부 따져봐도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현재 특별한 이슈는 없는 상황이지만 주사기 관련 종목인 세운메디칼은 백신이 도입되면 다시 이슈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봅니다. 새로운 백신이 개발, 수입 이슈가 있는 상황마다 한 번씩 단기 급등은 나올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 구간도 솔직히 나쁘지 않은 구간이며 단기 급등 한 번 노리셔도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단기적 구간을 잡고 가신다고 하면 현 구간에서부터 칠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까지의 수급을 한 번 더 노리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안전한 진입 구간 육천 원 초반으로 정리해드리겠으며 만일 칠천 원 구간에 들고 계시다고 하신다면 한 번 추매 이후에 단기 급등 노리셔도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나쁘지 않은 종목이니 충분히 탈출 가능하다고 봅니다. 모멘텀이 부각이 된다고 하면 고점 탈환도 가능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일신바이오입니다. 일신바이오는 콜드체인, 혈장치료제 관련 종목입니다. 일신바이오는 현재 콜드체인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초저온 냉동고로 많은 공급 계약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에 일신바이오는 백신, 치료제, 혈장치료제에 의한 개발 수요가 늘어난다면 지속 모멘텀 부각이 되는 종목이며 가장 중요한 백신 보관이라는 모멘텀이기에 계속되는 공급 계약으로 인해 매출도 좋은 추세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므로 진입 라인을 잡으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삼성바이오로직스 사공장 설립에 동결 건조기를 공급하고 있으며 이십이 년도에도 모멘텀이 충분히 한 번 더 부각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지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고 구간도 칠천 원 구간은 확실히 잡아주고 있는 모습으로 현 구간에서 진입하여도 충분히 좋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신바이오가 가장 넘기기 힘든 구간이 팔천 원 구간이었는데 요근래 지속 다지는 흐름을 보였으며 팔천 원대의 구간을 잡아주면 구천 원 구간에서 일만 원 구간까지로도 충분히 라인 잡으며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삼성제약입니다. 핫한 종목이기도 하고 췌장암 치료제, 이버멕틴 관련 종목입니다. 현재 추세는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만 천 원 구간까지는 단기 수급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으나 솔직한 심정으로는 진입은 딱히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현 구간에서 가파르게 다시 한번 상승할 수는 있다고 생각하나 만 이천 원대에서의 물량을 못 잡아주고 다시 한번 하락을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으며 조금의 횡보 다지기를 하는 흐름을 보이면 그때 진입을 요할 것 같습니다.
현 구간으로는 만 이천 원 이하 안팎의 상승은 보이긴 하나 진입하기엔 변동성이 상당히 큰 구간이니 스캘핑에 자신 있으면 몽둥이 짧게 잡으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현대바이오입니다. 코로나 경구치료제 씨피 씨오브이 공삼의 효력을 검토 중인 상황입니다. 지연이 되는 흐름을 보고 있어 조금의 차익 실현, 손절의 추세도 보이기도 합니다. 이만 이천팔백 원의 라인만 잡아준다면 저는 이만 팔천에서 삼만 원 초구간까지도 다시 한번 상향으로 칠 가능성을 높게 점치고 있습니다. 임상 이상을 준비 중인 상황이니 꾸준히 관심 가지고 보셔도 좋을 종목이라 보고 있습니다. 현 종목은 제가 조만간 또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 추천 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오텍입니다. 응압병실, 응압구급차 관련 종목입니다. 코로나 확진세가 많이 줄어든 상황으로 오텍의 응압 관련은 솔직히 모멘텀이 많이 죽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현재 기대해볼 만한 추가 섹터로는 오텍의 콜드체인 관련, 쿠팡 차량 관련 섹터로 엮일 수 있길 기대를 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현재 차트 구간으로는 만 삼천팔백 원 라인은 무조건 한번 지켜줘야 하는 구간이며 만 사천 원에서라도 한 번은 지지라인 만들어줘야 하는 구간이라 생각합니다. 이것을 만약 밀려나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에서부터 투매가 나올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오텍이란 회사는 정말 좋은 회사인데 주가로는 많이 수익 내기 힘든 놈이기도 합니다. 다음 주 만 사천팔백 원까지의 회복을 보이는 횡보세가 보인다면 만 오천팔백 원까지의 단기 반등 구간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기대할 만한 모멘텀이 쿠팡 차량 관련인데 부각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이외 모멘텀도 조금의 소멸성을 보고 있는 추세이므로 조금은 조심스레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일 만 육천 원 구간대에 들고 계신다고 하면 만 사천 원 초반 이탈 시에 추매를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드림시큐리티입니다. 블록체인, 보안주 관련 종목입니다. 이놈 정말 징글징글한 놈이죠. 드림시큐리티는 단타로 진입하면 손실을 보기 딱 좋은 종목이므로 스윙, 중장기 종목으로 편입을 고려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드림시큐리티는 카카오뱅크 상장에도 연관이 되어 있는 종목이긴 하나 이천십칠 년 이후 큰 모멘텀의 부각은 없었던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 중장기 편입으로도 좋다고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의 모멘텀은 카카오뱅크 상장, 카카오의 업비트 보안 솔루션. 현재로서는 이 두 가지의 모멘텀을 믿고 부각이 한 번 될 때까지 중기로 편입해도 좋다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안으로는 한 번 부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간상에서도 한 번 진입하여 중기 종목으로 편입해도 좋다고 생각하는 구간이기도 하며 중기로 편입 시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에 굿간까지 홀딩하셔도 되며 모멘텀에 부각이 된다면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상방까지도 좋다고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지루한 종목이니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는 점을 인지하시고 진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종목은 부광약품입니다. 덱타메타손 관련 종목이며 지난주에 부광약품의 자회사인 다이나세라퓨틱스가 전립선암 항암제 에스오엘 팔공사의 특허를 일본, 유럽 및 호주, 멕시코 등의 승인 소식에 단기 상승폭이 나왔으나 다시 이탈이 된 흐름을 보이고 있는 흐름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신규 진입은 하지 않았으면 하는 구간이기도 하며 상단에 보유하고 계시다고 하시면 이만 이천 원 라인쯤에서부터 추가 매수 진입을 권해드리겠습니다. 현 구간에서는 추세가 이탈된 흐름이기도 하며 이만 이천 원 라인은 지켜주고 그 구간에서 충분한 횡보를 만들어 주어야 다시 단기 급등세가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세가 많이 죽은 상황이므로 모멘텀 부각 시에 그때 추매를 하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홉 번째 종목은 대웅입니다. 대웅은 금요일 저녁 코로나 치료제 호이스타정이 임상 삼 상 승인이 나면서 시간외에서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올해 상반기 내로 의료 현장에 적용시키기로 하는 목표를 설정하기도 하였고 하니 월요일에 라인을 잡아주며 충분히 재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육만 원의 안착이 가장 중요한 구간이며 월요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나 그래도 한번 추세에서 밀리는 흐름을 보인다면 상승권에서 한번 정리 이후에 다시 진입가를 맞추어서 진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칠만 원 구간은 한 번 더 터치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열 번째 종목은 태경비케이입니다. 드라이아이스 관련 종목입니다. 현 종목 또한 콜드체인 관련 종목들에 언급드린 것처럼 꾸준히 좋은 흐름은 보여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금요일날 차트 구간에서 이십일선의 반등을 크게 잡았고 콜드체인의 이슈로 인하여 상승을 보였었습니다. 콜드체인, 드라이아이스, 주사기 관련 종목은 백신의 이슈화가 될 때마다 꾸준히 단기 반등 수급을 보일 것으로 판단하니 꾸준히 관심 가지고 보셔도 되는 종목들이므로 관심 가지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중장기로 들고 가신다고 하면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상방까지도 충분히 잡아줄 것으로 생각하고 있으나 급등 시 꼬리를 만들어주는 흐름이니 큰 상승을 보일 때마다 한 번씩 잘라가면서 다시 재진입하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결국 상방으로 충분히 다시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열한 번째 종목은 덱스터입니다. 오티티 관련 종목입니다. 덱스터는 저도 종목 진입을 하고 싶었던 종목인데 개인적으로 박스권을 조금 더 만들어주길 원했었는데 수요일날 돌파 상승이 지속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즈니 플러스가 국내 오티티 진출을 선언을 한 만큼 관련주들의 큰 상승을 보이고 있는 시점입니다. 덱스터 또한 지속 상승을 보고 있으며 꾸준히 올 한해 상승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팔천 원에서 일만 원 구간까지도 다시 한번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열한 번째 종목은 에스엠라이프 디싱입니다. 전 브리핑과 같이 덱스터와 같은 오티티 관련 종목입니다. 추가 브리핑은 똑같으며 현 종목 같은 경우는 삼천 원 구간을 뚫어주는 것이 가장 큰 첫 번째 구간이라 여기고 있으나 차트상 엄청나게 치열하게 상승 중이지만 결국은 뚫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티티 관련 종목은 꾸준히 관찰하시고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은 종목이니 지속 관심 가지시고 보셔도 됩니다. 현재 아직 덜 오른 덱스터가 좀 더 좋은 흐름을 보일 것으로도 여기고 있습니다.
현 종목이 선발로 상승을 먼저 보였으므로 후발주 상승인 덱스터의 흐름도 좋게 보고 있으니 두 종목 모두 관심 가지시고 보셔도 좋으며 이천칠백 원 구간에 들고 계신다고 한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열세 번째 종목은 드림텍입니다. 진단키트 관련 종목입니다. 드림텍은 전자코 솔루션을 개발하였으며 무선심전도 패치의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계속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환자의 체온과 호흡을 동시에 측정할 수 있는 신제품인 무선심전도 패치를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다면 만 이천 원 라인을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며 현재는 계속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손절하는 물량도 좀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 구간에서는 손절을 하기엔 너무 아쉬운 구간이며 끝까지 한번 들고 가서 에프디에이 승인의 결과를 끝까지 보고 대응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무리 빠진다고 하여도 일만 원 구간으로 떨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상승 구간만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고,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요. 개인적인 의견으로 물어보신 종목들의 흐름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소 부족하지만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인 사항이 필요하시면 댓글 혹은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은 다음 주 이슈, 일정, 관심 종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